창세기 7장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예고하셨던 대로 마침내 대홍수로 심판을 하셨습니다. 사실상 대홍수는 천지창조 후 최대의 사건으로 창조주이시며 역사의 주관이신 하나님께서 악인은 처벌받고 의인은 구원받는다는 심판의 원리를 분명히 드러낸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계 여러 민족의 고대사에서 대홍수에 대한 기록이 남아있는데요. 바벨론은 길가메시, 서사시, 아시리아, 중국은 북희와 여와죠. 한국은 홍수 후 남매 둘만 살아남은 인류의 시조가 되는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전설들은 노아 홍수 전 세계적이었으므로 간접적으로 증명해주고 있지만 내용들이 한결같이 허황되고 천박하다. 예를 들면 길가메시 서사시는 인간 세계의 소음 때문에 신들이 화가 나서 홍수를 일으켰다는 것으로 되어 있고요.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께서 일으킨 인간의 타락과 죄악을 심판하려고 홍수를 일으켰고 또 그들 중에 일부와 동물들을 구원하시려고 방주를 지으셨다는 사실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대홍수의 예고와 준비가 1절에서 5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대홍수의 예고와 준비는요, 대홍수가 시작되기 전 하나님께서는 선택한 자들과 동물들을 일주일 안에 방주 안으로 들어갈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1절에 보면 방주로 들어가라는 뜻은 들어오라, come into로 번역되고 있습니다. 600회가 사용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방주는 그리스도인의 모형으로 방주 안에는 주님이 계시고 구원이기 때문입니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에게 쉬게 할 것이다 라는 것은 너와 내 가족은, 구원은 개인적이지만 가정의 의로움은 가족을 구원으로 인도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16장 31절 이하에 되어 있고요. 내 앞에서 의롭다는 것, 이것은 사람들 앞에서 행하는 거나 인정받는 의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이 요구하시는 의의 기준에 도달했다고 판단하시는 의미를 말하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과 더불어 옳은 관계를 맺어 그를 믿고 의지하면 그는 의로운 사람입니다. 여기에 의는 법적인 의미가 아니라 신학적인 의미입니다. 모든 정결한 짐승 살아남게 하여라는, 노아는 지상에서 생명을 보존시키기 위해 부정한 짐승은 한 쌍씩 방주에 들였지만 모든 정결한 짐승만은 식용과 제사용으로 7쌍을 들였습니다. 새에 대해서는 정결한 새와 부정한 새의 구별이 없이 7쌍씩 드렸다라고 되어 있고요. 7쌍이 14마리인지 아니면 세 쌍에 한 마리씩인지 제사용으로 해석되기로 했지만요. 더해진 것인지 불분명하지만 원문상으로 둘 다 가능하며 후자가 더 설득력이 있다고 하여집니다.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을 구별하는 것은 후대에 이르러 모세 오경에서 엄격히 규정되어 있습니다. 레위기 11장과 신명기 14장이 그렇습니다.
4절에 보면 7일이라는 기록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아담 이후 1500여 년 동안 사람의 죄를 참으셨고 심판을 선고하신 후에 120년이죠. 동안 기다리셨고 심판을 위한 준비를 다 마치신 상태에서 마지막 7일 더 주심으로써 방주에 들어가 구원받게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시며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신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아마도 노아는 이 7일 동안 간곡히 방주 안으로 들어오라고 외쳤을 것입니다. 그리고 40일 동안은 성경에 나오는 40이라는 숫자는 시련과 연단의 의미를 지니는데요. 예를 들면 이스라엘의 40년간의 광야 유랑 생활을 말하죠. 민수기 14장 33절에 나옵니다. 모세의 40년간의 광야 방향은 민수기 14장 33절에, 예수님의 40일간의 금식 기록은 누가복음 4장 1장 2절에 등에 있는데요. 여기에 40일의 홍수를 통해 혹독한 시련과 연단의 때가 찾아온 것을 나타냅니다. 이 정도의 비만 내려도 하나님께서는 만드신 온갖 살아있는 것을 땅에서 모두 쓸어버릴 수 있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5절에 보면요. 노아는 다 행하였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지금까지 노아는 자기의 생각을 접어두고 오직 여호와께서 명하신 것만 기준으로 삼고 그대로 순종하였습니다. 이러한 순종은 참된 믿음에서 나오는 신앙의 열매죠. 갈라디아서 5장 22장 22절 23절에 기록되어 있고요. 노아로 하여금 믿음을 쫓는 이의 상속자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것은 히브리서 11장 7절에 나와 있습니다. 방주 안으로 들어갔다는 것은 6절에서 9절에 나와 있습니다. 앞에 나온 부분 1절에서 5절까지에 대한 설명이며 하나님께 명하신 대로 노아가 그 가족 그리고 짐승들을 방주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어떻게 그 많은 짐승들이 방주 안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요? 범죄하기 이전에 모든 동물들은 아담의 말을 잘 따랐지만 그 이후에는 서로가 적대 경쟁관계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홍수가 나기 직전에는 하나님의 특별한 역사에 의해서 노아에게 강력한 지도력이 주어져서 모든 동물들이 그의 지시에 따라 스스로 방주 안에 있는 정해진 곳으로 순순히 들어갔은 것입니다. 노아 부부를 제외한 3명의 아들과 며느리들이 방주로 들어갔다는 것은 성도덕이 문란하고 자폭한 일부 다처제가 성행했을 때 모범적인 결혼 생활을 했음을 나타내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홍수가 난 것은 노아가 600세 되던 해였는데요. 이와 같이 노아의 나이가 구체적으로 언급된 것은 홍수 사건이 결코 허구적인 전설이 아니라 분명히 역사적으로 일어난 사건임을 분명히 밝힐 뿐만 아니라 홍수 사건의 긴박성과 필연성을 생생하게 표현해주기 위함입니다. 노아가 600세였다면 아들은 100세가 되어 자녀들이 있을 수 있었을 텐데 자녀가 전혀 없었던 것은 새로운 인간은 새로운 세계에서 태어나야 한다는 생각을 가졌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 나름대로의 방식으로 아이 낳는 것을 조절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대홍수 심판이 시작됩니다. 10절에서 12절에 나와 있습니다. 노아와 노아 가족 그리고 모든 동물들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방주에 들어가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7일 후에 정확하고 엄중하게 대홍수가 시작됩니다. 10절에 그 땅에 홍수가 났다는 건요. 직역하면 그리고 홍수의 물들이 그 땅 위에 있었다. 그 땅은 하늘과 반대되는 개념으로서 지구, the earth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것은 홍수가 어느 한 지방에서만 일었던 것이 아니라 전 지구를 덮었던 대홍수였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에서 전해져 내려오는 홍수 설화들도 이 사실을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11절에 600세 되던 해 둘째 달 17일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아마도 이것은 종교적이 아니라 당시 통용되던 민간력으로 계산된 날짜인 것 같습니다. 출애굽기 12장 1절 2절에 나와 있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1년은 가을부터 시작되므로 2월은 팔레스타인에게서 우기의 처음 시기에 해당됩니다. 출애굽기 3장 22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노아 홍수가 일어난 날짜까지 명확하게 기록된 것은 이 사건이 분명히 일어난 역사적 사건임을 입증해주고 있습니다. 땅속 깊은 곳에 하늘의 창문들이 열렸다는데요. 원래 땅은 물로 뒤덮여 있었지만 창조 둘째 날에는 공간 아래의 물과 공간 위의 물로 구분되었습니다. 창조 셋째 날에는 공간 아래의 물로 육지가 생겼죠. 그러므로 지구는 물 가운데 물 위에 떠 있었던 것과 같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공간 아래에 있는 땅 속의 깊은 곳에 큰 샘들이 터져나오게 하셨고 공간 위의 대기권에 있는 물들과 수증기, 구름 속에 담긴 엄청난 양의 물들을 하늘의 창문을 여시어 한꺼번에 쏟으셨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전 참 무섭습니다. 천문학자 에드먼드 할레스가는 당시 지구는 수직으로 되어 있었지만 지축이 23.5도로 기울어지면서 대양에 있는 물이 한꺼번에 시속 1600km로 육지로 쏟아져 저 높은 산들에게까지 물이 덮치게 되었고 동식물들은 한 곳으로 쏠려가 석유 등 화석연료가 되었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오늘날 안데스나 알프스, 히말라야 같은 데서 해양동물의 화석이 발견되는 것은 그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홍수 사건은 과학적으로는 충분히 설명할 수 없는 하나님만의 이적 기사요 표적입니다. 아멘.